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 없는 성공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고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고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라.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를 떠나게 하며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과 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려지겠고 그들의 어린이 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메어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오늘 말씀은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 없이 그 성공한 나라입니다. 하나님 없이 세계를 제패하고 우리 하나님을 믿는 그 유다를 멸망시킨 나라, 그 나라가 바벨론 나라입니다. 하나님 없이 성공한다는 것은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없는 성공은 하나님을 기억할 수 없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고 그러면 영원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없이 성공한 자들을 정말 사랑하셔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 심판을 통해서 그들을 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보면 그 순금처럼 오빌의 금처럼 그 소수를 남게 하십니다. 그 심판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금과 같은 그 소수의 사람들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이방인들도 사랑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 없이 성공한 그 사람들에게 실패를 주고 심판을 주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겸손해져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성공한 사람들을 절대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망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없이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나는 반드시 망한다는 것을 알고 그 전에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망하고 나서 그 후에 돌아오는 건 너무나 아픔이 크고 고통이 큽니다. 하나님 나를 치시기 전에 정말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다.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는 성공보다는 하나님 있는 실패가 훨씬 더 좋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성을 맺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 없는 그 성공이 무섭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없는 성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님 없이 성공한 사람들은 빨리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